안녕하세요, 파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의 꾸밈비용을 절약하는 방법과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돈을 모으는 데 있어서 꾸밈비용을 절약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떻게 하면 저렴한 비용으로 꾸밈비용을 절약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볼 건데요. 그럼 영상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파린입니다. 여러분들은 한 달에 꾸밈비용으로 어느 정도 사용하고 계신가요? 저는 옷을 구매할 때를 제외하고는 보통 한 3만원 정도 안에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 금액 안에는 헤어 비용이라든지 화장품 비용, 네일 비용 등이 다 포함되어 있는 비용인데요. 그럼 제가 어떻게 하면 꾸밈비용을 이렇게 절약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는 화장품입니다. 사실 저는 피부 시술을 받는다던가 이런 것들은 해본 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병원 비용 별도 들어가는 것도 없고, 저는 그냥 잘 씻고 나와서 에센스, 스킨 이런 것들을 잘 발라주는 이 정도로 피부 관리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피부에 너무 많은 제품들을 사용하는 것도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화장품도 많이 있지 않아요. 근데 그 대신 가격이 저렴하면서 성분이 괜찮고 발색이 좋은 그런 제품들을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제 화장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들이 제가 스킨케어 하는 제품들이고요. 이 제품은 시드물의 그리고 미스트, 요거는 이니스프리의 그린티 세럼이고요. 요거는 수분크림인데 선물 받아서 어디 거였는지는 기억이 안 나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선크림, 시드물의 선크림을 이용하고 있고, 요 마지막에 파운데이션은 에뛰드 제품입니다. 저는 피부 표현을 요걸로만 하고 있어요.
제 화장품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대부분 화장품들이 한 10,000원대 정도에 구매하고 있어요. 그리고 피부에 바르는 거는 시드물이라는 제품을 많이 이용하고 있는데, 여기 브랜드가 좀 성분이 순하면서 가격도 저렴해서 잘 애용하고 있고, 또 제 피부가 막 예민한 편이 아니어가지고 웬만해서는 화장품들이 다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번 구매를 해서 그 화장품이 피부에 맞으면 계속 꾸준히 구매하는 편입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색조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이렇게가 저의 색조 화장품 전부인데요. 이거는 파우더, 이거는 컨실러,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블러셔, 이렇게 두 개는 아이섀도우, 그 다음은 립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는 이 마스카라랑 아이라이너, 그리고 마지막으로 눈썹 제품들입니다.
이렇게가 제 색조 화장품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
자, 사실 요 원래는 이것보다 더 적었었어요. 그 화장품이 다 이것보다 더 적었었는데 제가 아무래도 유튜브를 좀 촬영하다 보니까 화장품들을 조금씩 더 추가를 해서 구매를 한 건데 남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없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유튜브 촬영하면서 보여드리는 이 화장의 대부분은 다 요걸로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파우더입니다. 요거는 화장하고 얼굴에 바르는 파우더고, 이것도 그냥 뭐 기름기 제거용으로 쓰는 거라서 나쁘지 않았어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섀도우. 요거 섀도우. 요거는 최근에 산 거라서 아직 좀 사용감이 적어요. 이거는 섀도우. 이게 음영 효과 내기 좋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오랫동안 사용한 저의 섀도우입니다. 오래 사용한 것 같은 흔적이 났죠. 이거는 그냥 딱 떨어져 떼어진 거고, 요 색깔이 저한테 잘 맞아가지고 요것도 사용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블러셔는 일본 갔을 때 예전에 진짜 몇 년 전이야. 이거 진짜 오래된 거거든요. 5년 됐나? <laughs> 일본 갔을 때 샀던 블러셔인데 그래도 요거 하나로 항상 다 바르고 있어요. 그리고 제 립 제품을 보여드릴 건데 저는 보통 요 제품으로 밑에 깔고 그 위에 요거로 바릅니다. 근데 이렇게 둘 다 색깔이 예뻐요. 이건 약간 장밋빛? 이런 색깔이고 요건 되게 쨍한 빨강색인데 되게 색깔이 다 예뻐가지고 둘 다 추천드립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선물 받은 거. 요거는 그냥 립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거는 제 유일한 마스카라. 이거 에뛰드 제품이에요. 요것도 가성비 좋다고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데 좋아요. 솔직히 저는 마스카라는 촬영할 때만 쓰거든요. 촬영 안 할 때 마스카라는 잘 안 써서 이 제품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아이라이너인데요. 요거랑 요거 둘 다 아이라이너예요. 요거는 붓펜 스타일이고 요거는 리퀴드 제품인데요. 저는 진짜 요거 너무 강추해요. 이건 추천드려요. 이게 리퀴드 제품이라 가지고 물이 묻어도 번지지 않아요. 그냥 떨어지는 거지 번지지도 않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해가지고 요거는 진짜 한 20통 넘게 사용했던 것 같아요. 저는 브라운 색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썹을 보여드릴 건데 짜잔! 요거는 눈썹 브러쉬예요. 눈썹 브러쉬. 요걸로 눈썹을 이렇게 먼저 하고 요거는 눈썹 펜슬입니다. 요 눈썹 펜슬로 눈썹을 그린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얼굴에 바르는 컨실러인데요. 이런 펜슬 타입의 컨실러입니다. 요렇게가 저희 화장품 전부예요.
사실 저는 정말 화장품이 많이 없는 편이에요. 많이 없는 편이고 남들에 비해서 적은 편인데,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정도 화장품으로도 충분히 화장하는 게 어렵지가 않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화장하면서 정말 느낀 꿀팁이 있어요. 화장할 때, 피부 표현할 때 절대로 많은 화장품을 많이씩 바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각자 개개인의 화장품, 종목당 화장품 하나씩을 되게 소량씩 얇게 얇게 발라서 하는 게 피부 표현하는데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눈썹을 꼭 머리색이랑 맞추던가 머리색보다 좀 더 밝게 하는데 그게 인상을 좀 더 풀어주는 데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화장품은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는 네일 아트로 넘어가 볼게요. 사실 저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네일 아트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저는 결혼했을 때도 제가 그냥 셀프로 네일을 했었고, 그렇다고 제가 네일을 잘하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단색깔 위주로, 그리고 손톱 같은 경우에는 연한 컬러 아니면 투명한 컬러, 지금도 투명한 컬러가 다 발라져 있는데 이렇게 바르고, 발톱 같은 경우에 좀 쨍한 색깔의 컬러들을 많이 바르는 편인데요. 네일 아트 가격만 아껴도 굉장히 절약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쿠팡이나 이런 데 상위 랭킹되어 있는 네일 아트 제가 보고 구매를 한다던가 아니면 올리브영에 가가지고 직접 이렇게 테스트 해보고 네일을 구매하는 편인데, 제가 최근에 굉장히 발색력이 좋으면서 가격이 저렴한 제품을 하나 찾았어요. 이건 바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이소 제품이에요. 다이소에서 2,000원에 주고 구매한 제품이에요. 저희 친언니가 직접 바른 거 보고 제가 되게 괜찮다고 생각이 돼서 제가 구매를 해봤는데요. 이게 진짜 발색이 너무 좋고, 그리고 한 번만 발라도 이게 다 메꿔져요. 사실 그냥 일반 매니큐어는 한 3번 정도 발라야지 그 색깔이 되게 예쁘게 잘 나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번만 발라도 굉장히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굉장히 빨리 말라요. 이거 바르고 한 10분 있으면 그냥 다 바로 말라져가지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가격도 2,000원 밖에 안 해서 진짜 가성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새끼손톱에만 한번 발라볼게요. 발랐습니다. 짜잔! 사실 이건 저는 발톱에 좀 자주 바르는 컬러인데 어떤가요? 한번 발랐는데도 잘 나오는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 다이소 요 매니큐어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이제 의류로 넘어가 볼 건데요. 저는 사실 옷에 돈을 많이 쓰는 편이 아니에요. 제가 입는 대부분의 옷들은 한 2, 3만 원대 정도 보시면 되시고, 겨울 옷들을 제외하고 비싸야 5만 원? 요 정도 안에서 제가 항상 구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자주 이용하는 사이트는 브랜디라는 사이트예요. 그 사이트의 장점은 무료 배송이 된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근데 저는 사실 제가 제주도에 살다 보니까 저희 지역까지 무료 배송되는 건 많지 않아요.
그 브랜드 내에서도 제주도도 무료 배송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것들이 있는데, 저는 이럴 경우 추가 배송료를 내서 구매를 한다던가 아니면 저희 집에 지인이 오신다고 할 때 그쪽에 미리 배송을 시켜 놓는다던가 아니면 제가 뭐 육지를 가는 일이 생겼을 때 그때 한 번에 몰아서 구매를 하는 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브랜드의 또 장점은 최근에 유행하는 제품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최근 유행한 스타일의 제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옷을 구매를 했을 때 대부분 다 예쁘게 잘 맞더라고요. 사실 저는 제주에 내려오기 전에는 뭐 흰색이나 검정색의 무채색 옷들을 주로 입었었어요. 근데 제가 제주도에 내려와서 보니 여기는 관광지다 보니까 굉장히 옷들이 자유로운 거예요. 그래서 저도 뭐 짧은 크롭티를 입는다던가 아니면 색감이 다양하게 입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바꿔서 입고 있는데, 이렇게 뭔가 자유롭게 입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옷들이 뭐 2, 3만 원대면 구매가 가능하고, 그리고 제가 분기별로 구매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옷에 대해서도 의류비에 대해서도 많이 드는 편이 아닌 것 같아요. 마지막은 바로 헤어 비용입니다. 저는 사실 그냥 주기적으로 미용실 가서 머리 커트 정리하는 비용만 좀 들었었고, 염색이나 펌을 안 한 지 굉장히 오래됐었어요. 근데 최근에 제가 지난달에 셀프로 이렇게 염색, 이거 셀프 염색을 한 건데 셀프로 염색을 하면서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염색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저도 20대 때는 미용실에 가가지고 염색이라든지 펌이라든지 이런 걸 다 받았었어요. 근데 미용실 한 번 가면 한 20만 원 이렇게 돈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셀프로 염색을 하는 걸 좀 자주 했었었고, 근데 아기를 결혼을 하고 아기를 갖고 아기를 낳는 동안에는 염색을 안 하다가 지난달에 최근에 이걸 이렇게 셀프로 염색을 해봤는데 충분히 셀프 염색도 요즘은 되게 잘 색깔이 잘 나오더라고요. 제가 이거 한 지 한 달이 돼서 뿌리가 살짝 나오고 있긴 한데 이제 앞으로 저는 주기적으로 염색약을 사서 계속해서 셀프 염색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사용한 제품은 미장센의 웜 코랄 색상을 이용해서 염색을 한 거고요. 제가 자세히 오늘 설명드렸던 뭐 화장품이라든지 뭐 이런 염색약이라든지 이런 제품들은 다 쿠팡에서 구매를 한 거기 때문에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에 적어둘 테니까 그것들 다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또 숱가위를 구매를 해서 셀프로 머리를 잘랐어요. 지금 요 머리가 제가 셀프로 그 쿠팡에서 가위를 구매를 해서 지금 자른 건데 막상 이렇게 잘라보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저도 막 손재주도 굉장히 없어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근데 유튜브 보고 검색해서 이렇게 해보니까 나름 괜찮더라고요. 지금 한번 before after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머리를 본격적으로 잘라볼 건데요. 먼저 머리 자르기 전에 반묶음을 먼저 해볼게요.
근데 사실 저 이런 거 잘 못해요. 손재주가 많이 없는 편이라서 그냥 제 감으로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 머리가 다 일직선으로 돼 있잖아요. 제가 미용실 가서 잘랐을 때 이렇게 일직선을 좀 잘라주셔가지고 저는 요거를 좀 스쳐볼 거예요. 이 숱가위를 들고 잘라볼게요. 저 진짜 몰라요. 그냥 제 마음대로 잘라볼게요. 하나, 둘, 셋. 그러면 이렇게 머리카락이 빠집니다. 슉슉슉슉. 그냥 제 느낌 가는 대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렇게 하면 머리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괜찮게 잘 잘린 것 같나요? 이렇게 보면 많이 안 자른 것 같긴 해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좀 무서운데 이만큼이나 잘려져 있습니다. 요게 다 지금 제 머리에서 나온 거예요. 많이 잘랐죠?
이렇게 해서 머리가 완성됐습니다. 짠! 자, 여러분 어떤가요? 영상 보고 오시니까 왠지 나도 자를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신가요? 저 굉장히 손재주 없는 편인데도 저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머리 커트 비용을 절약하다 보면 그 돈이 또 쌓이고 쌓여서 여러분들의 통장을 더 불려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꾸밈비용을 절약하는 방법 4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저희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꾸밈비용을 조금이라도 절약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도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